전주 임지우 요원, 플로깅 투게더 작전을 실시하세요.
갑작스럽지만 알겠습니다.
경기도 이정수 요원, 플로깅 투게더 작전을 실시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그 작전이야?
응, 근데 오늘은 사람을 좀 더 모아야겠어.
여기는 전주 임지우 요원입니다.
전주 플로깅 모임 플로우분들과 함께 전주 한옥마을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를 전부 해치웠습니다. 지구방위대 전주 미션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정수 요원입니다. 대학생 환경 동아리 썸둥이 분들과 함께 분당 탄천 주위를 플로깅하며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모두 수거했습니다. 지구방위대 경기도 미션 완료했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가천대학교 환경동아리 지구본 분들과 함께 플로깅을 하며 서울 잠실 석촌호수에 버려진 쓰레기와 가천대학교 주변 길거리에 버려진 쓰레기를 해치웠습니다. 또한 대학생 환경연합동아리 가드분들과 함께 여의도 한강과 여의도 공원 곳곳에 쓰레기를 주어 쓰레기 없이 깨끗한 여의도를 만들었습니다. 플로깅 후 재활용이 가능한 쓰레기는 순환자원 회수 로봇에 넣어 쓰레기가 새로운 자원으로 재탄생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울, 인천, 부산, 광주, 대전, 강원도 등 전국 곳곳에 위치한 구십일 명의 지구방위대 요원이 이백십사 번의 플로깅을 통해 지구를 지켜주었습니다.
지구방위대 요원들 덕분에 쓰레기로 뒤덮여진 지구가 깨끗해졌습니다. 하지만 방심해선 안 됩니다. 앞으로도 플로깅을 통해 지구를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구방위대 미션 성공!
지구방위대 미션 성공!